자, 일단은 대충 얘기 듣기로는 도그가 카즈야는 겉절이야 <laughs> 그런 멘트를 했다는 소문이 있던데, 겉절이가 풀발기를 하면 김치 싸대기가 날아갈 수도 있다고. 엄마인지 알지? 스타트 좋고. 오! 시작부터? 시작부터 전설 뽑고 가자 제발.
뭔 전설은 쉽게 나온 줄 아는데 돈 얼마 썼는데 안 나왔네.
<laughs> 미친 새끼들 이거 진짜.
왠지 느낌인데 진짜 카즈야 형 실패 보상 10번으로 바로 느낌 나온다.
<laughs> 그러지는 마라 진짜로. 아, 야, 나도 근데 한 번쯤은 신화를 좀 뽀록으로 한 번쯤은 나와야 되지 않겠냐 진짜?
10번?
한 번도 쉽게 가본 적이 없어 나는 신화라는 거를. 그러니까 항상 절어 있어. 아, 자연산으로 한 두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는데. 아, 전설 하나만. 자연산 100만의 전설 하나는 나와줘야 되는데.
뭐야? 내가 룬 설계치만 뭐야? 거래소에 황금 조각도 가격 봐봐.
어?
형.
야, 바로 보기 하면 안 되겠네.
어?
아, 왜 그래?
야.
영혼 가지고 적당히 좀 해요.
아, 세 개는 딱 나의 루틴이 있어.
아니, 문제 어제 자기가 뽑을 때는 뭐 뽑기가 안 나왔는지 모르면서.
아, 씨발 뭐야, 왜 이래.
어?
뭐야? 이거 확률이 18%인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인데 안 나오면 말이 안 되는데?
여기서 한번 합성 한번 하고 가야겠다. 야, 석 존나 좋네.
카즈야 형은 이거 시트다 시트. 제대로 걸렸다.
8번. 일단은 요거 보상까지 3마리만 나와라. 가운데 먼저.
빨리 리모컨 좀 눌러주이소 키키키.
씨발. 아, 좆됐다 씨발. 난 왜 이래 맨날. 아, 난 쉽게 가는 게 없네. 아, 제발.
네, 형님.
야, 저거 전설 합성 확률 제대로 한번 봐봐봐.
네.
아, 난 뭐 진짜 왜 이러는 거야. 뭐가 이렇게 안 돼 맨날.
뭐야 이거?
와.
와, 진짜 존나 열린다.
와,
야, 어떻게 나 진짜 뭐 되는 게 없냐.
말이 안 되네. 100만 다이아 뭐가 안 맞네.
아니, 저번 합성도 나는 실패 보상으로 받았어.
그러니까 형,
15번 합성하면서 딱 하나 나왔는데 이번 15번은 씨발 한 장도 안 나오네. 야, 자연산도 안 나오고. 이거 맞냐 이거? 난 왜 이래? 깡별아,
네, 형.
충전하고 있지?
네네네.
야, 다이아 이렇게 금방 사라진다. 전사 하나밖에 못 뽑았는데 진짜 돌아버리겠네. 씨벌 게임이.
진짜 카자 형은 좀 잘 돼야 되는데.
진짜 내가 그냥 똥손인 건가? 이 정도 되면? <laughs> NC랑 4대가 안 맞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. 아니, 자연산은 안 나올 수 있어. 그래도 합성에서는 좀 잘 돼야 되는데 합성이 한 마리도 안 나오네. 지금도 충전을 하고 있거든? 깡별아, 충전 얼마나 했어?
형님 한번 확인 부탁드릴게요. 아, 다 했어요. 한번 확인해 주실래요?
70번?
네네. 56만.
어, 맞아.
네네.
깡별아,
네, 형.
100번 더 할 수 있냐?
아, 네네.
해봐.
아, 네.
근데 나는 시작을 안 하면 조절이 가능하거든? 한번 시작되면은 조절이 잘 안 돼요. 불칸 이후로 인생을 한 번 더 거는 시즌2가 왔다. 예, 집 지으려고 땅 사놓은 거, 예, 안 되면 팔아버릴게요. 다시. 여기까지 왔으면 나올 때까지 무조건 가야지. 족밥이야? 아니, 일단 오늘 안에 끝낸다는 아닌데 일주일 안에 뽑는다. 나올 때까지 간다. 씨발.
멋있다, 멋있어.
정확히 일주일 안에 뽑는다.
진짜.
실패 10번을 채우든 뭘 하든.
아, 그런 말 하면 안 돼요.
아, 맞다. 이딴 식으로 안 주면 접을 수도 있다.
한 방에 뽑는다는 마인드로 해야지.
위메이드 이 족같은 새끼들.
그게 맞지.
<laughs> 어. 안별아,
네, 형님.
몇 번 했어?
52번이요.
어제 만약에 나도 자연산 두 개 안 나왔잖아요.
알았어.
완전 드로잉이었어.
계속 해봐.
네, 형님.
야, 깡그라 쉬지 않고 막 계속 하라고 빠빠이 하라고.
네, 형님.
오늘 아침 9시까지 뽑기 간다. 어? 아니 위메이드 관계자분들 지금 린투엠에 100억 쓴 사람 라스고로 갖다 내가 지금 호구로 갖다 하나 판때기 안 치려고 하는데 이거 이렇게 안 나오면 누가 하냐고. 영업이 안 돼. 아, 주위에 가금러들 존나게 많은데 게임에다가 우습게 쓰면서 돈 몇십억씩 쓰는 사람들 많은데 김춘삼부터 해가지고 이런 거 보면은 내가 무과금 나고 하면은 누가 하냐고 이 게임을 부담스러워가지고. 그럼 나와야 뭐 어? 형님, 야 신화 뽑는데 뭐 1, 2억이면 뽑던데요? 아 진짜 나도 해볼까 그런 상황이 나와야 되는데 형님 좆되는 게임입니다 형님. 예? 아 누가 하냐고. 영업이 안 되잖아. 영업이. 우리 지금 존나 구도도 밀리는데 진짜 9대1로 밀리고 있는데 도구형까지 10대 0인데 지금 서버가 좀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입소문 좀 타고. 이거 보고 누가 게임하냐고. 지금 카제가 나랑 지금 해갖고 저기 뭐야 어제 오늘 쓴 것만 지금 1억 5천이 넘는데 1억 5천이 뭐야 1억 7천이 뭐 2억 가까이 되겠구만.
아씨, 진짜 마탱이 가네.
NC 게임에서 지쳐갖고 왔는데 리니지 W로 다시 가? 캐릭터 팔어? 싸게 던져?
아, 근데 나는 원래 좀 이런 뽑기 운이 없어, 보면.
아, 없는 게 아니라 이거 초반이랑 너무 다르니까.
초반에도 난 이랬어, 근데.
자, 지금부터 이제 시드 저기 기부하시는 분들은 저기 카즈야 형 반대로만 됩니다.
씨발 새끼가.
아니 왜 그래도 형 시드 주시는 분들이 형 반대로는 돼야 될 거 아니에요? 그건 맞잖아요. 어쩔 수 없잖아요.
아, 그건 맞는데.
후원해주신 분들마저도 잘못될 수는 없잖아요.
그 말 자체가 앞으로도 더 계속 이럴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.
이건 무조건 시트 실패예요. 무조건 최소 6억이야. 어쩔 수 없잖아요.
아니 뭐 그런 악담을 해요, 문주 형.
아, 무과금합시다 형님 81개 감사합니다.
알테야 왜 그래?
막자 가자 가자 형. 한 방이다.
아.
아, 15%의 사나이. 자, 신화 탈 것의 소유자. 자, 원투의 소유자. 카, 즈, 야.
원투에 원투에 보여주자 가자 형.
15%의 사나이.
물 떠놓고 기도하자.
아, 돈 먹고 돈 먹기. 자, 이문주가 빨리.
오늘 총 몇 마리지, 그러면? 7마리?
야구 세 마리 있었고 중복 한 마리 있었으니까.
6마리?
와, 안 나오네.
야, 빡세네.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, 형들. 시작됐다. 가자! 제발.
아.
신화 실패 횟수 한 번? 아, 한 번 도전밖에 못한 게 좀 아쉽다.